이야, 이야, 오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독수리 오형제. 와우, <gasps> 크다. 오, 오, 오후. 호박고구마는 이렇게 등이가 주로 이렇게 생기네요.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서 있네요. 그죠? 그죠? 이렇게. 고구마 농사 잘 됐죠? <laughs> 생각해도 <laughs> 잘 된 것 같네. <laughs> 와, 얘도 무지 많이 달렸네. <laughs> 지렁이 봐, 지렁이. 아이고, 흙이 좋단 얘기죠. 와, 세상에 한 줄기에 이렇게 많이 달렸어. 와, 진짜 멋지다. 저는 이 텃밭 농사를 갖고 보지만 참 이게 옛날 우리 어른들 생각합니다. 참 진짜 고생 많은 것 같아요, 농사. <laughs> 자, 고구마 닦겠습니다. 호박고구마. 이 정도면 상품이 아주 좋은 걸로 생각합니다. 그죠? 어우. 자, 이제 팔아야지. <laughs> 이제 팔아야 돼. 고구마는 캐고 한나절 정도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놔두면 좋다 그래요. 그리고 이제 한 2주 정도 숙성시켜서 <clears throat> 이제 먹으면 되고. 자, 이상으로 초보농부 매시남 고구마 농사 첫 도전기 성황리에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